며느리가 제사를 대충 한다고요? 살아계신 아버지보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이건 효도가 아니라 학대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한 가정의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제사상에 올릴 음식 때문에 벌어진 며느리와 시누이들의 전쟁. 그리고 그 끝에서 터진 충격적인 반전까지. 끝까지 보시면 정말 속이 시원해지실 거예요.
제 이름은 혜진, 40세입니다. 결혼 10년 차의 한 아이의 엄마죠. 남편 민호 씨와 함께 중풍으로 쓰러지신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있어요. 2년 전부터 거의 전신마비 상태라 기저귀 갈아드리는 것부터 식사 보조까지 하루 24시간이 부족합니다. 병원비만 한 달에 200만 원, 간병비까지 합치면 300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그런데 3년 전 세상을 떠나신 시어머니는 생전에 제사만큼은 정말 화려하게 차리시던 분이었어요. 한우 갈비찜 5kg, 전복구이 20마리, 각종 나물 15가지, 수제 송편, 약과까지. 한번 제사 지내는데 음식값만 150만 원은 기본이었거든요. 시어머니 살아계실 때야 시아버지도 건강하시고 집안 형편도 넉넉했으니까 가능했던 일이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시누이 둘, 큰 시누이 미정과 작은 시누이 선아였습니다. 어머니 기일을 며칠 앞둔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혜진의 집에 쳐들어왔어요.
혜진아, 이번 제사상은 엄마 스타일대로 제대로 해야 돼. 갈비찜은 5kg, 전복은 큰 걸로 20마리.
맞아. 엄마가 그렇게 정성껏 모셨는데 며느리가 대충 할 순 없지. 우리 체면도 있고.
혜진은 깜짝 놀랐어요. 시누이들이 지금 상황을 모르는 건 아닐 텐데.
언니들, 지금 아버지 간병으로 정말 힘들어요. 병원비도 만만치 않고 이번에는 조금 간소하게 해도 될까요?
그런데 미정이 대뜸 소리를 질렀어요.
뭐라고 간소하게? 그럼 엄마한테 뭐라고 할 건데? 며느리 주제에 감히?
그러게 말이야. 시집 왔으면 시집 온 티를 내야지. 엄마 때처럼 정성껏 해. 돈이 문제면 대출받아서라도 제사 지내라고.
대출을 받아서라도 제사를 크게 치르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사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명절 때마다 음식 준비는 온전히 제 몫, 비용도 우리가 다 부담하지만 가져가는 건 시누이들이 더 많았고요. 시아버지 간병은 병문안 한 번 안 오면서 장남 며느리 의무라며 모든 걸 떠넘기고, 경제적 부담은 병원비, 간병비 모두 우리 부담인데 그러면서 부모님 모시는 게 당연하다고.
한계에 다다른 혜진은 드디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언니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희 집 상황 아시잖아요? 아버지 간병에 병원비까지 한 달에 300만 원씩 나가는데 어떻게 제사까지 크게 지내라고 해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감당해야 한다니까? 장남집 의무야.
그럼 언니들은 뭐 해요? 아버지가 아프신 지 2년이 넘었는데 병문안도 안 오시면서 제사만 크게 하라고요?
야, 어디서 며느리가 시누이한테 그런 식으로 말해? 버릇없이.
버릇없다고요? 그럼 언니들은 어때요? 2년 동안 한 번도 간병 도와주지 않고 돈 한 푼 보태지 않으면서 제사만 크게 하라고 하는 게 버릇이 있는 거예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평소에는 말도 잘 안 하시던 시아버지가 휠체어를 타고 거실로 나오셨어요. 온 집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무슨 소리가 이렇게 크냐?
아빠, 혜진이가 엄마 제사를 대충 하겠다고 해서요.
그러게요. 며느리가 이래도 되나요?
그런데 시아버지의 다음 말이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너희 어머니가 제사를 정성껏 지낸 건 그때는 내가 건강해서 돈도 벌고 여유도 있었기 때문이다. 지금은 나는 중풍으로 누워있고 며느리 혼자 간병하면서 병원비까지 대고 있는데 무슨 제사를 크게 하라는 거냐?
시누이들이 할 말을 잃었어요.
미정아, 선화야, 너희는 2년 동안 아버지 병문안 몇 번 왔냐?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만큼밖에 안 왔으면서 제사만 크게 하라고? 진짜 효도가 뭔지 아냐? 살아있는 부모 잘 모시는 거야. 죽은 뒤에 제사상 크게 차리는 게 효도가 아니라 혜진이가 혼자 나를 간병하느라 얼마나 고생하는데 너희는 그것도 모르냐?
하지만 아빠, 제사는요?
제사, 좋아. 그럼 앞으로 제사 비용이랑 병원비, 간병비 다 나눠서 내라. 삼남매니까 3등분해서. 그렇게 하기 싫으면 더 이상 이 집에 오지 마라.
완전 사이다였어요. 시누이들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아, 아빠. 저희도 형편이.
형편, 혜진이는 형편이 어때서 2년 동안 혼자 감당했냐? 이제 와서 형편 타령이냐?
결국 시누이들은 꼬리를 내리고 집을 나갔어요.
혜진아, 그동안 고생 많았다. 내가 진짜 효녀야. 살아있는 사람 돌보는 게 진짜 효도라는 걸 내가 늦게나마 깨닫게 되었단다.
그 말씀을 들으니 그동안의 모든 고생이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결국 그 후로는 제사 비용을 3남매가 공평 분담, 병원비도 3등분, 시누이들도 한 달에 한 번씩 간병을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효도가 무엇인지 깨달았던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돌아가신 분을 위한 화려한 제사, 아니면 살아계신 분을 위한 정성스러운 간병. 어떤 게 진정한 효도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